재밌게 준비를 해오시고 좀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뭐라고 해야 되죠?
음.
그 나인 씨랑 수다 떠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장난도 많이 치는 것 같고 그 푸른밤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얘네 왜 이러냐 <laughs> 이럴 정도로 좀 장난을 많이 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게 제일 좋은 거죠. 음, 음, 네. 저는 좋은 게 그 노래가 나갈 때 종현 씨가 아는 곡이면은 종현 씨가 다 따라 불러주잖아요.
네. 아, 아, 예, 예.
아마 사람들은 모르, 청취자분들은 전혀 모르겠지만은 오늘도 귀로를 잘 들었습니다.
네네.
<laughs>
자, 나인 씨만 들을 수 있는 거예요?
그러니까 이십 단 꺾기 이런 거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.
장난쳤는데.
<laughs>
자, 뭐 오늘도 이렇게 즐거운 얘기 나눠서 좋았고요.
네.
나인 씨 다음 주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자,
소식이 있는데 오늘 그래서 비 오는 날 함께 듣고 싶은 노래라는 주제로 좀 선곡을 해봤습니다.
저도 비 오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비 소리를 되게 좋아해요.
진짜요? 어떤 비?
좀 비를 다 좋아해요.
그냥 쏴 이런 거 아니면 부슬부슬.
부슬부슬 내리는 것도 좋고요. 쏴 내리는 것도 좋고 그냥
음. 그럼 우, 우산 들고 다녀요, 비 올 때?
어 저는 귀찮아서 우산 안 들고 다니는.
<gasps> 오.
아니 그렇다고 맞고 다니지도 않아요.
<laughs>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?
<laughs> 차 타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뭐 주차장까지야 짧은 거리니까 뛰어가거나 아니면 비 오면 밖에 잘 안 나가죠.
아, 늘 차 타고 다니는구나. 아. 응. 아, 뛰어가구나. 그지.
음.
그, 비 올 때 차 안에 있는 것도 참 좋고요.
소리가 너무 이쁘잖아요.
네, 그 창이 큰데 이렇게 앉아 있는 것도 좋잖아요.
저는 비 올 때 그 한강 가가지고 음악 되게 크게 틀어놓고 차에서 그, 어, 되게 좋아요.
한강. 어, 어. 아니, 쫑디는 한강 좋아하더라? 어, 어, 한강.
한강 lover.
어, 그렇구나.
River lover.
<laughs> 야, river lover.
<laughs> 지금 비웃었어요?
네.
<laughs> 어, 그랬구나. 알았어요. 나의 rhyming을 비웃다니. 어, 기대해보겠어요.
아, 웃긴데? 어, 처음 들어봤어요. River lover.
River lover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River lover. 오, 나도, 오, 어, one river lover.
<laughs>
<laughs> 한강.
우와.
우와.
한 river lover 아니고?
아, 미안해요. 그만할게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그래서 그 비 오는 날 음악도 좀 다르게 들리거든요.
<laughs> 맞아요. 빗소리랑 같이 묻혀 듣다 보면 좀 더 운치 있게 들리기도 하고요.
음, 음. 그래서 오늘
한번 살짝 꼬집으면서 말해주고 싶네요. 특급 칭찬이야.
특급 칭찬이야? <laughs>
<laughs> 이거 좀 해주세요.
뭐, 뭐.
특급 칭찬이야. 이것 좀.
아, 그건, 이건 쫑디가 나한테 해야지.
아이, 무슨 소리예요.
내가 칭찬받아야 되는데.
아이, 왜 그래요. 한번 해주세요. 그래도.
어, 싫어요.
<laughs> 해봐.
<laughs>
해줘.
우와, 진짜.
<laughs> 아, 왜요? 왜 안 해줘요?
어, 얼굴 빨개지고 있어, 지금.
<laughs> 너 나 디스하고 다 시키면서.
<laughs>
자, 좋은 노래 들어봤고요.
네.
음, 자, 계속해서 다음, 다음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.
예, 좋아하죠.
테라스.
어, 그럼요. <laughs>
어, 커피는 뭐 시키세요?
저는 라떼.
아, 라떼.
<laughs> 어, 쫑디는요?
아, 우유 들어간 거. 저요?
음.
핫초코.
역시 멀, 멀다 멀어.
뭐가 멀어?
<laughs> 우리는 멀어.
아, 맞아. 우린 멀어요.
<laughs> 어.
제가 오늘 그냥 일적으로만 이야기 나누기로 했잖아요.
그러니까 사무적으로 갑시다.
네, 사무적으로, 예.
네.
전략적 제휴관계, 그런 거.
네. 다음 거 소개해 주세요.
아, 제가 할게요.
네네.
사구공사 님. 저는 이소라, 정준일 씨, 윤종신 씨.
정준일 씨. 어.
왜요? 왜, 왜?
<laughs> 변태잖아요.
<laughs> 아니, 나인 씨도 변태잖아요.
<laughs> 아니에요. 저는 왜요?
나인 씨 아까 그냥 비 오는 게 좋다 그러고, 마른, 마른 하늘 날벼락 좋다 그러고.
어. 그쵸. 어. 아, 그걸 좋아하면 변태인가?
같은 맥락으로 봤을 때 그렇죠.
<laughs> 아, 그런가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
삼육구일 님. 저는 경상남도 김해에 사는데.
경, 경상남도? <laughs>
또 문다, 또 물어. <laughs> 내가 변태라 그랬다고.
경, 경상남도.
<laughs> 내가 변태라 그랬다고.
<laughs> 그러니까 다시 해보세요. 사무적으로. <laughs> 어.
저는 경상남도 김해에 사는데요. 여기는 오늘 계속 비가 왔다 안 왔다 했습니다.
음.
궁금한데요. 전 나인 씨, 저는 어, 나인 씨 O형? 왠지 어, 그냥 재미니까요. 왠지 O형이어서 어, 사람들 분위기 잘 맞춰주고 또 얘기 잘 들어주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전 좀 O형 같다고 생각을 해서 O형 같아요. 오면 또 여쭤봐야겠네요. 오공오오 님. 클라우드의 나인 씨와 함께해요. 고독씨 클럽. 노래로 외로움을 잊게 해드리는 시간이죠. 고독씨 클럽. 적인 선곡은 물론 푸른밤 디제이를 가장 잘 조련하는 분입니다. <laughs> 푸른밤 공식 지정 쫑디 조련사 디어클라우드의 나인 씨 오셨어요.
안녕, <laughs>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.
반갑습니다. 나인입니다. 어, 근데 이거 지금 여기 써, 있, 써 있는 거죠?
예예. 음, 음.
써서 있는 거지.
아니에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우리 작가님들하고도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어요.
진짜로? 네. 어떤 얘기요?
그 나인 씨 오시면 왠지 어, 나이차 좀 나는 누나와 어, 이야기 나누는 어린 동생 같대요.
네. 음, 음.
사촌 동생 같대요, 제가. 그래서 그래, 한번 얘기해봐라.
맞아요.
그래, 저한테 그래, 한번 네가 어디까지 가나 보자.
<laughs>
아유, 어우, 그랬어요? 오구 오구 이러시는 것 같다고. 근데 저도 그걸 느끼거든요.
아, 아, 그거, 그런 걸 하면은 조련인 거예요, 그러면?
뭐,
조련이란 거가 뭔지 몰라서, 정확하게.
음, 그냥 다룬다라는 거?
아, 이렇게.
잘, 이렇게 잘 다룬다, 뭐 그런 거겠죠.
아, 그렇군요.
원하시는 쪽으로 이렇게.
<laughs> 어, 오늘도 한번 조련해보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래요. 아, 나인 씨.
네.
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?
저, 아까 저 O형이라 그랬죠?
음,
아유, 틀렸어요.
음.
음, 왜, 왜 O형이라 그랬어요?
그냥 동글동글 잘 분위기 잘 맞춰주시고, 어, 뭔가 분위기 메이커 같아서 O형이라고 했어요.
음, 음. 근데 정말 이상한 게 푸른 밤만 오면 그런 여자가 되는 것 같아요, 저도.
아, 그래요?
예, 그냥 이렇게 막 되게 좀 하- 이렇게 신나고 좀 이렇게 뭔가 좋은 노래를 이렇게 들려드려야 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쫑디가 재밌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, 자꾸 이렇게 <laughs> 어, 너무 잘하시니까요, 디제잉을.
네네. 음. 이것 봐, 또 조련한다. <laughs> 조련한다. 쫑디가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. <laughs>
어쨌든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저도 자꾸 더 그렇게 되는 것 같긴 한데 아닙니다.
네네.
저 O형 아닙니다.
혈액형 어떻게 되세요?
A형이에요.
A형이세요?
네.
뭐, 약간 미인형 많이 왔어요.
<laughs> 봤어요.
문자로 미인형, 막, 어, 막 제가 일 점 오 점 드렸었죠.
뭐 이상형 뭐. <laughs>
<laughs> 민정우님, 나인씨 반가워요.
네요. 사 년 전쯤에 이 노래를 불러줬거든요. 정말 멋져서 아직도 그 오빠가 리듬을 타던 모습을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어요. 하셨어요.
배드를 불러줬대요.
어, 음악하는 오빠 좋아하면 안 되는데.
나쁜 오빠들 많아요.
<laughs> 그니까.
음악하는 오빠들 나쁜 오빠들 많아요.
음, 쫑디 어떤 오빠예요?
저 나쁜 오빠.
<laughs>
<laughs> 혼나요? 혼나? <laughs> 장혜화님, 제가 제일 좋아하는